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4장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면 이 복은 할례 받은 사람에게만 내리는 것입니까? 아니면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도 내리는 것입니까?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의로 여겨졌습니까? 그가 할례를 받은 때입니까? 아니면 할례를 받지 않은 때입니까? 할례를 받은 때가 아니라 할례를 받지 않은 때입니다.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할례를 받지 않은 때에 얻은 믿음의 의를 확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할례 받지 않은 사람으로서 믿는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 돼 그들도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또한 할례 받은 사람의 조상이 됐습니다. 곧 할례를 받았을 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지 않은 때에 가졌던 믿음의 발자취를 따르는 사람들의 조상이 됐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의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약속은 율법으로 인해 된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의로 인해 된 것입니다. 만일 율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상속자가 된다면 믿음은 무효가 되고 약속은 파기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진노를 부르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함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약속은 믿음으로 말미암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의 모든 후손, 곧 율법을 따라 사는 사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도 은혜로 이 약속을 보장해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우리 모두의 조상입니다. 기록되기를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가 믿은 하나님, 곧 죽은 사람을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조상이 됐습니다. 아멘.
유대인들은 율법의 준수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혈통 외에 할례라는 외적인 표식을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는 구원의 필수적인 조건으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의롭다 함을 받는 그 복은 할례 받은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설명하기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때가 할례를 받지 않은 때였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할례는 믿음으로써 이미 얻은 하나님의 의를 확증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징표임을 증거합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크신 섭리 아래서 유대민족을 넘어 그리스인들 및 여타 수많은 족속에게까지 믿음으로 의를 이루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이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여러 외적인 조건을 가지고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자신들만의 구원을 바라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실 만큼 세상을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옛날 아브라함으로부터, 아니 더 정확히는 이 세상이 있기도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그 사랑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이 사랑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자리에 있음을 기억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을 든든히 붙잡고 감사함으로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날 가르치소서. 주의 말씀으로 나의 생명 다하도록 늘 지키리이다. 주여 날 인도하소서. 주의 첩경으로 그 말씀에 참 기쁨과 생명이 나이다.